우리는 지난주 부활주일로 한 주일을 보냈습니다. 근데 여기 계시는 분 중에 예수 부활의 감격을 지니고 하루하루 기쁨을 가지고 그 은혜 속에 지내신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우리는 단지 한 주일밖에 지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부활에 대한 생각도 그리하지 않고 부활에 대한 감격도 별로 남아있지 않고 있는 현실을 실감할 것입니다. 현실의 문제 앞에 그것은 예수님의 부활이지 나의 부활이 아니다고 마음속으로 생각하며 지내는 것은 아니십니까? 초대교회는 매주일이 부활을 기념하는 날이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주일 아침마다 모여 예수 부활하셨다 혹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다고 외치며 기뻐했습니다. 그것이 전통이 되어서 지금도 주일을 지키고 있지만 부활에 대한 확신과 기쁨은 쏙 빠진 채 형식적으로 주일을 지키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활신앙을 가지려고 하면 분명히 의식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부활은 이천 년 전에 일어난 역사적인 사건이지만 부활의 주님은 현실적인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의 부활은 지적인 내용이기도 하지만 부활의 주님은 체험적인 실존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부활에 대해서 말할 때에도 그저 이천 년 전에 있었던 부활에만 집착할 때가 많습니다. 그것이 문제입니다. 이천 년 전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면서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고 있다는 것을 보지 못하고 사는 사람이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설교 제목으로 산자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으로 삼았습니다. 왜 산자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지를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이십 장은 고난주간 화요일에 있었던 일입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머물면서 당시 종교 지도자들과 논쟁을 하면서 주님이 가진 지혜로 명확하게 답변하는 내용입니다. 그중 오늘 본문은 부활에 대해서 논쟁하는 내용입니다. 부활에 대해서 논쟁을 하고 예수님이 명쾌하게 결론 짓는 말씀입니다. 부활에 대해서는 지금도 논쟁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불교인과 기독교인이 만나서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논쟁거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불신자와 기독교인과 만나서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이것 또한 논쟁거리가 물론 될 것입니다.
우리는 같은 교회 생활을 하는 가운데도 부활신앙이 명확한 자들과 부활신앙을 믿지 못하는 자들과 논쟁을 하면 이것이 논쟁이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나라 속담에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나타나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오기 전에 생겨난 말입니다. 복음을 영접하지 않는 사람들이 죽어서 가는 영벌, 영원한 지옥은 얼마나 괴로운 것입니까? 그러니 저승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이승은 비록 개똥밭에 있더라도 이승이 나은 곳인 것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인에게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나타나는 말은 맞지 않는 말입니다. 그런데도 가끔씩 보면 기독교인도 이 말을 쉽게 합니다. 왜 그럴까요? 부활신앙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그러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에는 네 가지의 파당이 있었습니다. 칼을 차고 혁명을 하기를 원하는 열심 당원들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서도 가룟 유다가 열심 당원 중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로마의 정권과 타협해서 나라의 안정을 가져오기를 원하는 사두개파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대제사장 그리고 제사장 출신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엄격한 문화적, 종교적 구별된 삶을 살았던 바리새파. 이들은 어떤 일을 말하냐 하냐면 율법학자 혹은 서기관들이라고 불리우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더럽고 추한 세상을 떠나 쿰란, 즉 광야에 가서 공동체 생활을 하였던 에세네파를 우리가 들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으로서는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었던 세례 요한이 세례 요한을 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같은 시대를 살면서도 가치관에 따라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오늘 다루는 부활신앙에 대해서도 바리새파와 사두개파 사람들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은 부활도 믿었고 천사도 믿었고 영도 믿었습니다. 반면 사두개파 사람들은 부활도 믿지 않았고 천사도 믿지 않았고 영도 믿지 않았습니다.
사두개파 사람들은 사람이 죽은 후 육체가 부활하는 것에 대해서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한 내세 신앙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들은 죽음 이후에 있는 내세를 믿지 못하고 부활신앙을 믿지 않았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 이유 중에 하나만 선택하라면 저는 그들이 살고 있었던 세상이 좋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들은 로마 치하에 살았지만 로마에 협력하여 유대의 정치와 종교를 지배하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사두개인, 사두개인은 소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중에 있어서 일 퍼센트에서 한 삼 퍼센트 정도 들어가는 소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부유한 지배 계층이었습니다. 그러니 그들에게 있어서 죽음 이후는 별 관심사항이 아니었고 부활신앙 역시 중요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니 사두개파 사람들에게 있어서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은 눈에 가시처럼 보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두개파 사람들 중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부활에 대해서 논쟁을 벌입니다. 그것이 오늘 기록되어 있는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상반절에 보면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 중 어떤 이들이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논쟁을 하려면 확실한 근거할 내용이 있어야 하는데 그들은 논쟁이 될 만한 내용이 아닌 표면적인 내용만 보고 자신의 주장을 하는 것을 자신의 주장을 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사두개인은 나름 성경에 지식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사두개인은 원래 다윗 때의 제사장 사독의 후예이거나 그를 따랐던 사람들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제사장 출신들입니다. 그리고 정치적인 세력의 기득권을 가지고 있었고 권력을 휘두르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나름의 프라이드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세오경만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모세오경 안에도 잘 살펴보면 부활에 대한 이야기가 명확하게 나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바치는 장면이 나오는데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바칠 수 있었던 것은 비록 이삭이 번제로 드려져도 하나님이 이삭을 살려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오 절에 명확하게 나오지 않습니까? 이 말씀은 아브라함이 이삭과 모리아산으로 올라가기 전 종들에게 남긴 말입니다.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갈 때도 아이와 함께 가고 돌아올 때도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고 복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즉 부활신앙이 녹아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활신앙이 녹아 있는 말씀은 보지 못하고 사두개인들은 전혀 엉뚱한 구절을 들어서 부활신앙을 부정하였습니다. 그들이 부활신앙을 부정하면서 근거로 든 구절이 신명기 이십오 장 오 절에서 십 절에 나오는 계대결혼법입니다. 옛날 우리나라 삼국시대에도 형사치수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대에는 전쟁으로 인한 혈통보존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그런 결혼법 등이 시행되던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흔적이 있는 것은 한 집안에 아들이 없으면 동생 집에서 아들 하나를 큰 집에 양자를 보내어서 그 집 가문을 잇게 했던 것과 비슷합니다. 따라서 죽은 형제의 이름과 기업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고 가문의 혈통과 재산을 보존하기 위해서 형이 결혼을 했는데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형수가 형의 동생과 결혼을 해서 첫 번째 아들은 형의 대를 이어가는 그런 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법을 사두개인들은 자신들의 부활이 없다는 신앙 사상을 주장하는 것으로 변질을 시켜서 이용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사두개인이 말하는 것을 보면 그가 얼마나 어처구니 없이 계대결혼법을 생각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사두개인이 예수님에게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 성경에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하면서 이야기하기를 어떤 가정에 칠형제가 있는데 맏아들이 결혼을 했는데 자식을 낳지 않고 죽어서 둘째가 형수와 결혼을 했고 둘째 아들도 자식을 낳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그래서 칠형제가 다 한 여자와 결혼을 했고 결국은 모두가 죽었습니다. 만약 부활이 있다면 여자는 한 사람이고 그와 결혼한 남자는 일곱 명인데 칠형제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는 것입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정말 말씀을 삐딱하게 꼬아서 질문을 합니다. 탈무드에 의하면 사두개인들의 질문에 랍비들이 대답한 내용이 나옵니다. 랍비의 답은 일곱 명과 결혼한 그 여인은 부활 후에는 첫 번째 남편의 아내가 된다였습니다. 이 대답을 알고 있는 사두개인들은 이렇게 대답하는 바리새인들을 어리석다고 조롱하고 비방하였던 것입니다. 지금 사두개인이 예수님께 똑같은 질문을 던지는 이유는 예수님도 바리새인들처럼 대답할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렇게 대답하면 예수님을 비웃고 조롱할 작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답변은 전혀 랍비들과 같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삼십사 절부터 부활에 관하여 명확하게 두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두 가지를 우리들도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첫째는 부활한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두개인은 세상의 관점으로 부활의 삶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생각을 성경을 근거로 빨리 깨뜨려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가정 중심입니다. 그렇기에 시집 장가가는 것이 중요하고 아이를 낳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천국에서 누릴 부활의 삶은 그렇지 않습니다. 천국의 중심은 세상의 가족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천사와 같은 동등한 존재로 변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갑니다. 이것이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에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시 읽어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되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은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 산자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것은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사도개인이 모세가 기록한 신명기의 말씀을 근거를 두면서 부활을 부정했지만 예수님은 모세의 말이 아닌 하나님이 직접 모세에게 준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부활신앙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본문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라 칭하였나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소명을 받을 때 하나님은 불 붙은 털기나무 가운데서 모세를 불렀습니다. 그때 자신을 소개하면서 나는 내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라고 출애굽기 삼 장 육 절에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 후에도 하나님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한 곳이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자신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했다는 것을 잘 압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왜 자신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셨는지 그 의미를 정확하게 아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소명을 받을 때는 대략 주전 천사백사십칠 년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가나안으로 온 때가 주전 이천구십일 년입니다. 그러니 아브라함과 모세의 소명의 시간 차이는 대략 육백사십사 년 차이가 납니다. 제가 무슨 말씀을 하시려는지 아시겠습니까? 모세가 소명받을 때에 이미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죽은 지가 오백여 년이 된 이후라는 것입니다. 이미 그들은 세상 사람이 아닙니다. 이미 죽었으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나는 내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그 말씀 속에 부활신앙이 내포되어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죽었지만 그들은 죽지 않았고 천국에서 살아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 땅에서나 천국에서나 항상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부활신앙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부정하는 사두개인들에게 그들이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출애굽기에도 하나님이 죽음 이후 죽지 않고 살아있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천국에 있고 그들에게 여전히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활에 대해 명확하게 정리해 주시자 그제야 그 누구도 부활에 대해서 더 이상 물을 수 없었다고 본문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기관 중 어떤 이들이 말하되 선생님 잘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그들은 아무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음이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서기관은 바리새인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의 갈등이 바로 이러한 사상적 대립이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잘 명확하게 말씀해 주시니 흡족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앉아있는 많은 사람들이 더 이상 예수님께 이러한 것으로 감히 물을 수 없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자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은 우리가 죽음의 문을 통과해서 들어갈 천국에서 살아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와 현재에도 늘 함께 하시고 살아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이 그들을 죽었다고 하지 않고 살아있다고 하시고 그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존재한다고 하셨듯이 오늘 우리도 천국에서 영원히 죽지 않고 살게 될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에 우리와 함께 하시며 역사하고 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신앙생활을 시작한 이상 이제 우리는 영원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그분의 은혜 속에 충만히 거하는 복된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